안녕하세요. 부의 독서입니다. 오늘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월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도 오늘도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한 주 또 하루 시작되길 바라면서 오늘 여러분들께 생각은 감정을 낳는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은 감정을 낳는다. 감정은 행동을 낳는다. 행동은 결과를 낳는다. 이 말에 동의하시나요? 여러분과 저는 생각과 감정과 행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생각은 감정을 낳고 감정이 행동을 낳고 행동이 결과를 낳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부분에서 재미있는 질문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디서 온 것일까요? 왜 옆에 있는 사람과 생각이 다를까요? 우리의 생각은 마음속에 있는 정보 창고입니다. 그러면 이 정보들은 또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과거의 프로그래밍에서 나옵니다. 여러분의 과거 프로그래밍이 모든 생각을 불러옵니다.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우리는 명시 과정을 다음과 같이 고쳐 쓸 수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에서 만들어진 프로그래밍이 생각을 낳습니다. 생각은 감정을 낳습니다. 감정은 행동을 낳습니다. 행동은 결과를 낳습니다. 이 과정에 따르면 여러분 안에 이미 짜여져 있는 프로그램을 바꿔야 합니다. 인간은 어떻게 형성이 될까요? 우리는 돈을 포함한 삶의 모든 영역에서 다음과 같은 세 가지 기본 방식의 영향을 받고 생각과 행동 방식이 형성됩니다. 어렸을 때 어떤 말을 듣고 자랐습니까? 어렸을 때 누구를 보고 자랐을까요? 어린 시절 특별한 경험이 있을까요? 이 세 가지 측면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므로 하나씩 차례로 살펴보기로 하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 또한 부에 대한 여러 가지 경세 청사진을 살펴보고 부의 성공 쪽으로 경제 청사진을 새롭게 세팅하는 작업을 해봅시다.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 여러분의 멋진 하루 성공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파이팅!